오늘은 순적하게 길을 여는 방법 두 번째. 첫 번째는 지난주에 우리 신재승 목사님이 하셨고요. 제가 두 번째 연결해서 말씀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본문은 늙은 종이 이제 이삭의 아내를 얻기 위해서 머나먼 800km의 긴긴 거리를 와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리브가의 집에 도착을 한 사건, 그리고 도착해서 리브가를 우물가에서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 리브가가 늙은 종이 기도한 대로 그대로 반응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그는 확실히 경험을 하고, 그리고 리브가의 가족의 집에, 가족에게로 가서 이 모든 하나님의 어떤 이 여정에 동행하신 그 하나님의 어떤 스토리, 그리고 자기 주인이 나를 보냈던 그 모든 스토리들을 이야기하면서 자초지종을 설명을 합니다. 설명을 하고 거기에서 온 가족들이 공감을 하고 이 일에 하나님의 인도가 있다라는 것을 그들이 같이 이제 공감을 하고 또 마음이 통하고, 그리고 리브가가 이제 늙은 종을 따라가 이제 이삭의 아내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다 받아들입니다. 그렇죠? 그 스토리가 지금 오늘 본문에 읽은 스토리 앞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순적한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늙은 종이 기도한 대로, 그리고 아브라함이 보낼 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보냈던 그대로 이 일들이 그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것을 보면서 느껴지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굉장히 우리 앞서 행하는 분이구나. 그런 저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행하는 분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늘 찾아가는 것 같고 발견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앞서 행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인생길이 왜 순적하게 열리느냐 하면 하나님이 그 일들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하튼간에 리브가 만나고 그리고 아내로 주는 것까지 다 공감을 했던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순적한 인도가 있었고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섣불리 함부로 결론을 내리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나에게 모든 일이 다 잘 풀어졌거나 다 잘 풀어지는 것 같거나, 그리고 지금 내게 일어난 일들이 굉장히 형통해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결론을 내릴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의 생각을 좀 가다듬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이 잘 되면 계속 잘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느슨하게 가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종결되고 완료될 때까지는 절대로 그러지 않는 것이 맞고 옳은 일입니다. 골키퍼가 공을 잘 막았어요. 어떤 재미난 영상을 봤습니다. 그냥 정말 드라마틱하게 공을 막았어요. 그리고 골키퍼는 자신감 있게 막 이라고 오셨어요. 근데 놀랍게도 막고 막 이러고 있는 동안에 공이 멈춰 있지 않고 굴러서 골키퍼 이 골대 안으로 천천히 굴러 들어가서 골인이 돼버리더라고요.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끝까지. 가끔씩 그런 적 있지 않습니까? 그 육상 장거리 뛰고 막 마지막, 그쵸? 막 뛰어오는 마당에 1등 했다고 막 이러는데 옆에서 1등을 통과하는 거. 이런 영상들 한 번씩 봅니다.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쵸? 우리가 다 된 줄로 여기지 않는 태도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이 잘 되면 계속 잘 되겠지. 아니죠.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을 때에 정말 하나님의 어떤 역사에 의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고 그것을 봤죠. 그러고 난 이후에 긴장 풀죠. 아이성 칠 때에 긴장 풀다가 그 작은 아이성도 치지 못하고 성정복에 실패하지 않습니까? 그냥 잘 되는 게 잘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순적한 길을 1탄으로 열었으면 마무리 지을 때까지 2탄이 여러분 정리될 때까지 함부로 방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과정을 여러분 우리는 봐야 합니다. 특별히 이 늙은 종이 여자 하나 자기 누굽니까? 이 주인의 아들 이삭의 아내 하나 얻는 일에 이토록 긴 여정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이 마음과 그리고 기도와 설득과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는 방식을 이토록 여러분 세밀하게 취해 나가는 것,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쉽지 않습니다. 이 과정 속에 우리가 어떤 인생의 과정 속에 들어갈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법을 어떻게 취할지에 대해서 우리는 좀 배워야 될 줄로 압니다. 결국은 여러분 아름답게 마무리될 때까지는 느슨하게 마음을 먹지 말고 순적하게 길을 여는 방법을 끝까지 배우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순적하게 길을 여는 방법 몇 가지 추가로 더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결정에 따라야 합니다.
순적한 인생의 길을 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결정을 따라야 합니다. 50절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0절 시작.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자, 그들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던 안 믿었던, 그러나 본문 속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을 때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들의 신앙의 고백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가부를 말할 수 없다. 우리가 가부를 말할 수 없다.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어떻게 합니까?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죠? 하나님의 결정을 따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결정을 따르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순적한 길을 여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결정. 우리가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반드시 점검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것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느냐에 대한 점검입니다. 이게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느냐. 그러면 그런 점검은 무엇으로 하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가? 물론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성경적인 뜻이 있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환경 속에서 분명하게 내게 말씀하셨느냐. 그리고 세 번째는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어떤 강인한 이 영적인 내 안의 결론들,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확신들, 이런 것들이 있느냐. 이 몇 가지를 통해서 점검을 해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우리가 환경을 통해서 점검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는지를 보는 건데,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는지가 보이면 여러분 이것은 여호와로 말미암은 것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를 좀 다르게 표현하면 뭘까요? 흐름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흐름이. 내 인생 가운데 흐름이 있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흐름을 막 무시합니다. 흐름 무시해요. 그럴 땐 확신과 그리고 과도한 여러분 결론들을 많이 내립니다. 특히 영적인 일이면 이성이 마비됩니다. 그래서 이 우둔한 사람들은 사이비 종파나 아니면 완전 권력에 지배당하고 있는 그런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성이 마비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교회면은 완전히 교회, 목사, 하나님 막 일맥상통하게 막 돌아가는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성이 마비되고 머리가 돌아가지 않고 반대를 말하거나 하나님 뜻이 아닌 줄도 모른다는 이야기하면은 어떡합니까? 반대 세력처럼 되어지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흐름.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흐름보다도 가끔씩은 여러분 답답하니까 하나님의 말씀해 줬으면 좋겠고 누가 결론을 대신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흐름을 쫓지 않고 무엇을 쫓습니까? 결론을 추구하다 보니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laughs> 점치러 가고 답답하니까 예언받으러 돌아다니고 이런 일들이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흐름 속에 두지, 여러분 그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어느 날 말씀도 주지. 아브라함 인생 보십시오. 그의 인생 가운데 흐름 속에서 하나님 메시지를 주죠. 하갈을 취했을 때는 여러분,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는 하나님께서 십몇 년 동안 침묵을 지켜버려요. 그 흐름 속에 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 흐름 속에 우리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 흐름을 잘 이해하고 그 흐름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것이 여호와로 말미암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사도행전 강해를 하면서 우리가 보는 게 뭡니까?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있었던 게 뭡니까? 흐름입니다. 흐름이죠. 절대로 고넬료를 만나기 위해 가지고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갔던 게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 나왔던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냥 사마리아 성에도 구원이 있다라는 걸, 복음이 전파됐다는 소식을 듣고 점검하려고 왔던 겁니다. 그 흐름 속에서 하나님 어떤 복음의 역사의 흐름을 쫓아서 움직이다 보니까 고넬료를 만난 겁니다. 여러분, 계획 속으로 우리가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흐름 속에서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 흐름이 인도하심입니다. 인도하심. 흐름이 있어요. 시편 23편도 흐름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쉴만한 물가 쭉 나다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야기합니다. 제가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모로코를 갔었는데요. 진짜 양떼를 이끌어가는 베두인족들 같은 사람들 봤어요. 근데 양떼를 이끌고 가는데 풀이 많지도 않는데 양떼들이 수백 마리가 쫓아다녀요. 쫓아다니는데 곳곳에 있어요. 근데 한 번은 완전 이 산맥, 완전히 여러분 바위 덩어리밖에 없는 산맥을 지났어요. 바위밖에 없는 산맥 지나는데 멀리서 보는데 여러분 외길, 바위 산길인데 길이 요것밖에 안 돼. 이것밖에 되지 않는데 저 멀리서 요만한 사람이 목자가 앞을 인도하는데 양떼가 한 줄로 쭉 서서 여러분 가는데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예요. 거기는 물도 없고 풀도 없고 나무도 없어요. 근데 양들이 리더를 쫓아서 쭉 줄을 지어서 가는 거예요. 그 다음 목적지를 향해 가는 거죠. 풀이 있는 곳으로. 그게 흐름이에요. 그게 흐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인생의 기승전결을 두시고 희노애락을 다 주십니다.
하루의 날도 여러분 기승전결이 있고 하루의 날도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계절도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인생의 계절도 희노애락이 있고요. 다 있습니다. 그 속에 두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흐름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고 있는 것을 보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확정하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그 결론에 다가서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의 인생의 길이 순적하게 인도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인생 가운데 늘 살펴지기를 바라요. 그래서 기도가 되지 않을 때는 흐름을 봐야 돼요. 내가 지금 답답한 그것만 가지고 기도하면 답 안 나와요. 흐름을 봐야 돼요. 내가 허물이 없었는지 흐름도 봐야 되고, 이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에 대한 하나님의 흐름적인 관점 속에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예측도 해봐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 것 같다라는, 여러분 뭐 예언까지는 아니어도 예측과 짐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인생을 맡기는 거죠. 그 흐름 속에. 그 흐름을 잘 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옆에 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흐름 속에서 사십시오. 거기에서 단절되면 안 돼요. 빠져나오면 안 돼요. 뛰쳐나오면 안 돼요. 여러분, 거기에서 빠지고 싶거든요. 뛰쳐나가고 싶거든요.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과하게 흐름을 차단하고 나의 흐름을 새로 만들어내는 그때에 그 순간 인생의 위험이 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길이 열렸을 때는 머뭇거리는 태도를 정리해야죠. 길이 열리면 여러분 두말하면 잔소리 아닙니까? 길이 열렸다 그러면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유 불문하고 그 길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결단이 필요합니다. 54절에 보면 늙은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태도가 보여주는 게 뭐죠? 길이 열리면 머뭇거리지 말라라는 겁니다. 어제 밤 이야기했잖아요. 그 모든 사정을 이야기하고 하룻밤 자고 리브가 데리고 가겠다라는 거. 여러분 yes할 수 있어요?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지만, 하나님의 스토리를 들었지만 한밤 자고 그 다음날 여러분 내 식구, 내 여동생, 내 딸 갑자기 데리고 간다 그러면 여러분 보낼 수 있어요? 참 힘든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떡합니까? 이 늙은 종이 어떻게 해요? 머뭇거리지 않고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이야기합니다. 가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홍해가 갈라졌어요. 그러면 구경하면 돼요, 안 돼요? 들어가야죠. 홍해가 갈라졌으면 들어가야 돼요. 일사불란하게 들어가서 그 길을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길을 여시면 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근데 길이 열렸는데 머뭇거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여러분 신앙생활의 1류와 2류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차이가 거기에 있습니다. 길이 보이면 들어가야 되는데 길 앞에 머뭇거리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멸망하는데 잡아당겨주고 있잖아요, 천사가. 그 뒤돌아보는 거죠. 머뭇거리지 말고 가야 되는데. 여러분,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clears throat> 어머니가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뭐죠? 어제 마음하고 오늘 마음이 다른 겁니다. 오늘 갑자기 가족과 이별하는 게 쉽지는 않는 것이 상식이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보일 때 여러분 탁 붙잡아야 되는 거죠. 이 급작스러운 이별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금방 바뀐다라는 거예요. 금세 바뀌어요. 오늘 어제의 그 감동은 자고 일어났더니 어제의 그 감동은 사라지고 오늘 내게 다가온 것은 아쉬움과 이별밖에 남지 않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열린 거죠. 거기에서 여러분 머뭇거리는 거죠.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감동은 사그러듭니다. 오늘 내가 은혜를 충만하게 입어도 내일 아침 자고 일어나면 그 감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마음을 먹었다고도 내일 일어나면 용기가 나지 않아 못하는 것도 많습니다. 시간은 절대로 우리에게 유익한 쪽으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준 시간들은 내버려 두면 유익해지지 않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감동이 있을 때 해야 되는 거예요. 감동이 있을 때, 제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뭐 바이블 아카데미 하는데 신청하라고. 다음 주에 하면 되죠. 아니, 못 믿죠. 일주일 안에 우리는 다른 스케줄을 충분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죠. 얼마든지 정당한 사회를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안에 우리가 그렇다라는 거죠. 오늘 지난주에 그 주중에 이승재 선교사님이라고 싱가포르 선교사님이 다녀가셨어요. 만나서 지지난주였나? 식사 교제도 하고 만남을 가졌어요. 저랑 잘 알고 그런 분이신데 그분이 어저께 카톡으로 왔어요. 여기 왔다가 싱가포르에서 한국으로 오신 분이 동탄에 두 분이나 오셨대요. 자기가 아는 분이 왔는데 교회를 못 정하고 있다고 교회에 주보하고 교회 전도지를 가지고 갔어요. 한 분은 내가 보니까 교회를 어디 정한 것 같고 한 분이 정하지 않았는데 이승재 선교사님이 싱가포르에 이분이 한국으로 나오기 전에 얼마 직전에 만났던 분 같아요. 잠시 교제가 있었던 분. 신앙생활 잘 하는 분이 아니고 근데 되게 연락을 준 거죠. 그래서 전화번호하고 주셨더라고요. 선교사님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전화를 했죠. 전화를 했고 대화를 한 20, 30분 동안 했습니다. 이제 불편한 전화 빨리 끊으면 좋잖아요. 근데 어떡합니까? 계속 집요하게 파고들었죠. 어머, 애가 셋이군요. 저도 셋이에요. 뭔가 이야기 다 하면서 와, 애가 셋이 한 고등학생쯤 됐겠요. 그러니까 고3이래요. 똑같네요. 와, 결혼을 일찍 하셨나 봐요. 24살에 했대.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했잖아요. 그러면서 가만두면은 교회 절대로 안 나올 분 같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잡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좀 생각하고 준비하시고 교회가 여기다고 주소도 보내주고 제가 곧 조만간에 저도 연락할 테니까 그 전에 혹시 이 지나는 길이 있으면 제게 연락 주시고 아니면 제가 한 주나 두 주 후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했어요. 그리고 데이트합시다. 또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바뀌어요. 마음이 바뀌어요. 그냥 선교사님 뭘 말을 해도 잠시 그랬지만 설마 전화 오겠나, 뭐 안 오면 좋겠다 이러다가 시간이 흘러가면 감동 사라지는 거죠. 불 붙었을 때 땡겨야 되는 거죠. 우리 안에 여러분 선한 의지들이 올라올 때 결단 못하고 지나보낸 경험들이 많으시죠? 저도 많아요. 아쉬운 적 많아요. 그런 아쉬움이 없도록 만들려면 하나님이 내게 길을 보여주시면 머뭇거리지 않고 그 길에 들어가는 거죠. 결단하는 거죠. 그래서 늙은 종이 만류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형통한 길을 만났을 때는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형통한 날이 왔을 때는 여러분 달려야 되는 거예요. 인생의 여러분 속도, 그 속도가 뭐겠습니까? 주께서 길 여셨을 때, 길을 열어주셨을 때에 여러분 뛰어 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속도입니다. 하나님이 더디게 가면 더디게 가는 게 맞추는 게 속도가 빠른 거예요. 하나님 안 가는데 내가 뛰어들면 그런 속도를 더 떨어뜨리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가자라고 일주일이면 가는 애굽 땅에서 일주일이면 가는 가나안 땅까지 40년 걸렸죠. 왜죠? 길 열어주셨는데 안 간 거죠. 안 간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인생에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 인생에 정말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셨을 때에 결단력이 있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때문에 길이 열렸을 때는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 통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 전체를 움직일 때도 있습니다. 믿으면 아멘. 사소해 보이고 작은 결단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감동이 있을 때에 하나님 내가 움직이겠습니다 하고 움직이면 그게 내 인생의 획을 끊는 움직임일 수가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개척교회에 따라온 거 인생의 획을 끊는 여러분 결단인 겁니다. 후회도 많이 하실 수도 있지만 마지막으로 모든 것이 완료될 때까지 간절함을 놓으면 안 돼요. 모든 것이 완료될 때까지 간절함을 놓으면 안 돼요. 그게 순적하게 인생길을 인도받는 방식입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는 모든 스토리를 보면 한 가지 흐르는 맥락이 뭐냐면은 간절함입니다. 간절함. 여러분, 늙은 종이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합니까? 명령을 받았죠. 주인의 명령을 받았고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어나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될 만한 자리에 들어갈 여인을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위대한 사명 완수를 위해서 길을 떠난 그가 아브라함이 아무나 보냈겠습니까? 아니죠. 늙은 종을 보낸 거예요. 인생에 통찰이 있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경외했던 것을 보았고 그도 함께 여호와를 경외했고 하나님을 믿었고 때문에 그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 앞에 경건했던 늙은 종, 신뢰하고 믿을 만한 늙은 종을 세워서 아브라함이 그에게 부탁을 하고 사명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맹세까지 시키지 않습니까? 간절함이 있는 거죠. 아브라함의 간절함, 그리고 이 늙은 종의 간절함, 그리고 이 늙은 종이 만났을 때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대해서 그들 가운데 감동이 있는 여러분 전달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도 감동이 있고 여호와께서 원하는 대로 할 것이라고 그들 또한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간절해졌습니다. 여러분, 간절함은 그런 겁니다. 간절함은 많은 사람들에게 또 다른 간절함을 여러분 전달할 수 있을 만한 깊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절한 사람 옆에 있어야 간절해지는 겁니다. 비전이 있는 사람 옆에 있어야 비전이 있어지는 겁니다. 삶에 여러분 인생의 의미를 하나님 앞에서 찾는 사람 옆에 있어야 인생의 의미가 깊어지는 겁니다. 인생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오늘 여러분 그 간절함이 아브라함에게서, 그리고 오늘 늙은 종에게서, 그리고 이 늙은 종에게서 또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그 여러분 간절함이 흘러가고, 비록 여러분 잠시 머뭇거렸지만 오늘 직접 물어보자. 그러면 리브가에게 직접 물어보자 했을 때 리브가가 뭐라 그럽니까? 나로 가게 하십시오. 리브가가 그 자리에서 결정하고 갑니다. 리브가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간절함이 전달되었을 때에 여러분 그런 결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또한 간절한 거예요. 여러분, 이 간절함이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세계를 만들어갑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늙은 종이 리브가와 함께 떠나지 않습니까? 떠나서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야곱이 뭐라고 있었습니까? 들에 나와서 오늘이나 올까 내일이나 올까 들에 나와서 그가 뭐하고 있어요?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여러분, 간절함. 거기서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죠.
오늘 늙은 종이 와서 그냥 여자 하나 데리고 왔으니까 받으시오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늙은 종이 누구와 이야기합니까? 야곱과 지금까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고 어떻게 함께 하셨으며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셨고 그래서 누구를 만나게 했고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이며 이 여자는 낙타에게도 물을 다 먹였던 그런 여자이고 하나님께서 정말 현숙하고 정말 여호와의 기업을 이어 물을 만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제게 허락하셨다라고. 그것도 어떻게 하면 주인이 나왔던 주인의 이 친척들 중에서 여러분 그대로 아브라함이 원했던 그 일들이 그대로 다 이루어졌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 돌아와서 자초지종을 다 설명하여서 그간 경험했던 모든 간절함의 에너지를 다 전달합니다. 다 전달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사라의 장막으로 들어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라의 장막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함, 모든 일이 종결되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하신 사명과 부르심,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부탁한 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간절함을 여러분 놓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간절함이 우리의 인생의 길을 순적하게 인도하고 형통하게 만듭니다. 말씀 정리하면서 여러분, 오늘 사라의 장막으로 리브가가 들어왔을 때에 오늘 이삭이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위로, 위로. 여러분, 아마 이삭에게 있어서 배다른 형제는 존재했었지만 아브라함이 다 떠나보냈죠. 사라의 태에서 난 남자는 사람은 오직 이삭밖에 없는데 사라가 죽고 이삭은 굉장한 허전함이 있었을 걸로 압니다. 오늘 그러나 그 슬프고 허전한 그 모든 순간순간들을 여러분 오늘 이 리브가를 통해 가지고 위로를 얻게 되는데, 만약에 이 모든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순탄한 길이 아니었고, 그리고 이 리브가마저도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순적한 인도하에 만난 여자가 아니었다면 여러분 오늘 이 이삭이 사라의 장막에 호크를 들였다 한들 그에게 위로가 됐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위로가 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의 위로는 여호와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하고 개입하시고 함께하고 형통케 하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가장 큰 위로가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힘든 일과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흐름 속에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절대로 놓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이 났을 때에, 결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여러분 들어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간절함을 놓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붙들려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위로로 내 인생을 축복하고 내 인생을 격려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